네, 스승님. 어, 지금 대한민국 사회는 노사관계 대전환의 문턱에서 큰 소용돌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국회에서는 이른바 노란봉투법이 강하게 추진되고 있고 사회 일각에서는 이를 노동악법이라 부르며 이것이 기업 옥죄기로 이어져 자동차, 조선, 철강 분야의 생태계가 붕괴될 수 있으며 미국 기업들은 한국 시장에서 철수할 수 있다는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이것이 노동기본권을 보장하여 산업 현장의 평화로 이어질 수 있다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지난 정부 때에도 수차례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잊었던 것이 정권 교체와 더불어 다시 국회에 상정된 것입니다. 이 법이 제정될 경우 지금보다 노동쟁의의 수위가 높아지고 기업 운영의 제약이 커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관세 문제로 혼란기에 접어든 대한민국 경제에 기업 외부뿐만 아니고 내부에서도 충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여겨지는데 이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고 올바른 해결책을 구할 것인지 지혜의 말씀을 청합니다.
아, 내가 말하고 내한테 두드리 맞을 건 네가 맞아라 이 말이네. 이 해답을 누가 풀어요? 아무도 못 풀고 있어. 내가 풀면 조금 다르게 풀 거예요. 어떻게 푸냐? 우리는 성장을 왜 했느냐? 인류공영에 이바지하기 위해서 성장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 인류공영에 이바지하려고. 어, 그러면 우리 기업이 왜 컸냐? 인류에 필요한 일을 하려고 성장을 한 거예요. 어, 그걸 확실히 우리가 이해되게 국민을 가리키면서 성장을 못 했을 뿐이지, 성장한 자체는 우리 인류에 필요한 기업을 만들려고 성장을 시킨 겁니다. 근데 기업이 지금 인류에 필요하게끔 활동을 하느냐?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여기서 우물 안에서 계속 이래 나가가지고 돈 좀 벌어갖고 들어와가지고 나라만 잘 되려고, 우리 잘 되려고 이렇게 하니까 이게 지금 다 성장한 사람들이 십몇 년 동안 그러니까 희한한 일이 지금 벌어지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가라! 패야 될 거 아니에요. 세계로 나가라고 들고 패야 될 거 아닌가 봐. 지금 그거 두드리 맞는 중이에요. 누구한테? 깡패한테.
어, 우리 생각 잘해야 돼요. 지금 여기에서 노동쟁의를 하죠. 그렇게 그, 그걸 뭐라, 노조. 그죠? 노조를 일으켜 갖고 싸우고 데모하려고 그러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지금 그렇게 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지금 이때까지 노조도 우리는 국제적인 걸 가져와 가지고 해본 거예요. 해봤는데 어느 정도 해보고 나니까 이 노조라는 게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를 알아가지고 다 알고 나면 이걸 폐기 처분해야 돼요. 바꾸어야 된다. 노조 활동이라는 게 세계에서 데모하는 노조가 아니고 이걸 어떻게 조화롭게 잘 만들어 갖고 새로운 패러다임을 일으켜서야 되는 거예요. 응. 근데 새로운 패러다임이 안 일어나고 계속 이걸 가지고 뭔가 내 주권을 더 찾으려고 그러고 어, 그런 것들을 조직을 만들어 갖고 어, 지금 활동하는데 싸우고 맨 그런 것만 하는 게 지금 몇십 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고 있다가 이렇게 투쟁하는 사람들이 더 좋은 결과를 가지겠어요? 당하는 사람이 더 좋은 결과를 가지겠어요? 어, 이제 이거 안 해. 노조가 가면 갈수록 깡패가 되고 있는 겁니다. 어? 깡패가. 왜? 노조 멋대로 하려고 그러는 거죠, 이제. 이게 뭐냐? 노조 동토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조직을 오랫동안 변화 없이 이걸 갖다 그냥 놔두면 이게 힘이 자꾸 커요. 그러면 여기 다 미키게 돼 있습니다. 어, 우리 가정에 귀신 동토가 하나 들어왔어요. 이걸 자꾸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 이게 자꾸 힘이 세져요. 그래갖고 나중에 이 가정 다 잡아먹어버려요. 똑같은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어, 우리는 전부 다 지식을 가지고 국제적으로 쓰던 방법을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우리는 써보면서 대한민국이 성장을 한 거예요. 어, 그러면 종교도, 종교도 좀 더 국제적인 걸 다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여기 오랫동안 놔두면 이게 변화가 없어요. 그러면 변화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 나라 안에 종교 동토가 붙은 겁니다. 아, 진짜 종교인들한테 내가 얼마나 혼날지 모르는데. 시간 조금만 지나보면 알아요. 어, 그럼 종교 동토가 돼가지고 이걸 갖다가 칠팔십 년을 여기다 놔두니까 이게서 변화가 없으니까 이게 자꾸 자라요, 이게. 자라가지고 이 나라가 종교한테 미킵니다.
어, 지금 요렇게 된 거예요. 변화가 없이 자라면 어떻게 되냐? 이게 빛이 안 나고 이것이 우리를 잡아먹는 괴물이 되는 거예요. 조직이 자라가지고. 그래갖고 국민들을 우롱하고 국민들 피 빨아먹고 어, 국민들을 바르게 이끌어주지 못하고, 그렇게 이 조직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어, 영양분이 더 필요해요. 그럼 계속 끌어, 이게 피 빨아먹는 거거든요. 자꾸 더 가져오래요, 이제. 그래야 내가 이게, 아, 좀, 아이고, 이제 빨아먹어서 좀 살고, 이래. 응. 드라케라예요. 어, 지금 종단이 대한민국 드라케라로 변했다니까? 국민들의 어떤 방식으로든 자꾸 끌어내갖고 종교가 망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요렇게 된 거예요. 대한민국의 종교뿐이 아니고 어떤 조직도 발전 없이 그걸 놔두면 이것이 성장을, 그러니까 노조도 똑같은 거예요, 지금. 동토 붙어서. 동토를 처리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해가 좀 돼요? 어, 우리는 되겠지? 어. 지금 모든 게 지금 이 어떤 조직도 지금 이 대한민국의 동토로 앉아 있습니다. 어떤 조직도. 국회도 동토 붙은 거예요. 어, 국회가 안 변해. 안 변하고 오랫동안 놔뒀어, 이걸. 몇십 년을 또 이, 이 놔두니까 이게 자라가지고 국민을 잡아먹어. 어, 국회라는 조직에, 그러니까 당이라는 거를 차려가지고 이걸 오랫동안 이렇게 놔두니까 이게 변화가 없이 놔두면 이것이 거대하게 이게 힘이 세져가지고 이걸 갖고 국민을 잡아먹어버린다니까. 나라를 잡아먹어요. 이 일이 지금 벌어지는데도 이게 뭔지 우리는 모르고 있어. 지금 우리가 기업도 요대로 변화 없이 그냥 이렇게 놔두면 지금 우리가 그 물건 하나 만들어 갖고 국민들한테 팔아먹으려고 광고하는 거 있죠. 너가 호주머니 다 지금 빼가지고 우리가 써야 돼요. 기업도 이대로 가면은 이 나라를 잡아먹는 그런 괴물로 변해요. 이게 변화가 없으면, 이, 이 소리입니다. 변화가 없으면. 우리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게 영롱해지고 국민한테 도움이 되는 빛이 나와야 되는데 빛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응. 한 개를 풀면 다 풀려요, 지금. 기업도 종교입니다. 어, 기업도 하나의 조직이고 종단도 하나의 기업이에요. 종단도 기업이고 기업도 종단이에요, 지금.
근데 변화 없이 시간만 끄니까 기업이 아주 그 대식가가 돼가 있는 거죠. 종단도 대식가가 돼가 있어요. 어, 이게 삼 대 축이 대식가가 됐습니다. 삼 대 축. 삼 대 축이 있는데 그 안에 국민이 있는 거죠. 나라가 있고. 이 가운데에 심이죠, 심. 응. 근데 여기에서는 전부 다 여기에서 피 빨아먹고 여기에서 피 빨아먹고 여기서 피 빨아먹고 국민이 빼짝 말라가는 겁니다. 나라가 지금 엉망진창이 되고 조직은 다 커가지고 없는데도 빼먹어야 돼. 불가사리 있지, 불가사리. 아, 딱 그게 지금 돼가 있는 거예요. 어? 우리 국민들이 다 어렵지, 이제. 그, 아, 우리 요새 핏기가 없어갖고 자꾸 화장으로 자꾸 핏기를 만들잖아요. 어? 국민들이 갈수록 핏기가 없어져. 그래 놓으니까 이 핏기를 살리려고 화장으로 자꾸 이래가지고 자꾸 덮어갖고 색깔을 만들어. 응. 우리가 즐거우면요, 화장 안 해도 이뻐요. 즐거우면. 근데 우리가 자꾸 이제 깝깝하고 힘들잖아요. 화장 안 하면 이 핏기가 없어. 강이 안 나. 어. 그걸 뭘 자꾸 발라가 강을요. 지금 그게 지금 대한민국의 환경이에요. 어. 그러다가 보니까 세계에서 보니까 대한민국이 화장을 제일 잘하는 기라. 그 화장품이 인기가 있네, 이게. 어. 이게 자랑스러운 거 아니에요. 어. 화장을 안 해도 이뻐야 돼. 그게 천성들인 거라. 어, 어째 화장을 해야만 되냐? 어, 내 몰골이 이상해지니까 자꾸 찍어 발라갖고 안 이상하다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요 꼴이 난 거예요. 이 말 잘 들어야 돼요, 지금. 응. 아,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뭐든지 변화를 일으켜야 될 때 변화를 일으키지 못하고 그냥 이걸 갖다가 대식가로 성장을 시키다가 보니까 이게 대식가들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그거는 나라와 국민들이 노력하는 걸 전부 다 대식가들이 다 훑어먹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삼 대 축. 정부가 너무 비대해졌다. 삼 대 축 중에 정부라는 것이 너무 비대해졌다, 이게. 아, 거기에 들어가는 에너지가 너무 많이 대줘야 된다.
응. 그 다음에 뭐? 기업이 많이 비대해졌습니다. 비대해졌으면 힘이 커지면 큰 만큼 더 큰 빚을 내야 되는데 빚은 안 나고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해가지고 그렇게 운용을 하고 있다. 어, 그러면 종단이, 이게 삼 대 축이에요. 정부와 기업과 종단이 삼 대 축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일을 하고 열심히 해도 이 세 군데에서 전부 다 가져가요. 어떤 식으로 현혹을 시키든 어떻게 하든 그 조직에서 전부 다 너가 끌어내는 거 완전히 선수가 돼가 있다니까. 국민들의 보갯돌을 지금 털어내는 데는 선수들이에요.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요새 세금을 얼마나 많이 거둘라 그래요? 어, 어, 이런 것들이 지금 터는 거예요. 왜? 조직이 너무 커서 이 안 끌어내면 우리 멋대로 할 수가 없는 거라. 응. 정부 조직이 국민을 좌우우지하려고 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정부를 누가 차지하느냐 쟁탈전이 벌어져가 있어요. 누가? 당이. 응? 큰 거대한 양당이 이 대한민국을 누가 차지하느냐를 지금 이걸 하는 거지, 국민을 위해서 사는 그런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면 종교 조직이 국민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 너를 꼬시지. 너를 위해서 안 살아요. 단 한 명도. 내가 장담하지. 그럼 기업이 국민을 위해서 사는 것 같아? 너를 꼬셔갖고 너가 보겠도 털어갖고 우리가 잘 될라 그러지 국민을 위하는 기업인이 한 명도 없습니다. 말로는 국민을 위해서 하는 것처럼 하죠. 왜? 그래야지 보겠돌 털어갖고 우리한테 줄 거니까. 어, 우리 편이 되죠. 여기 지금 새 조직이 국민의 피를 말리고 있다. 어, 이거 잘 생각해야 돼요. 어, 그럼 희망은 없느냐? 최고의 희망을 가지고 있는 나라 대한민국. 국민한테 피 빨아먹지 않아도 최고의 희망을 가지고 빛날 수 있는 기업이 만들어져 있고 국가가 만들어져 있고 종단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지만 희망이 되느냐? 신패러다임을 일으켜갖고 국제 필요한 것들을 꺼내야 됩니다. 국가라면 국가 운행의 법칙, 어, 정치라면 정치의 운행의 법칙을 우리가 연구를 해서 어, 필요한 것을 지금 만들어야 된다.
어, 인류가 필요한 정치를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그러면 어, 이 종교가, 종단이 인류가 필요한 진리를 우리가 꺼내야 된다. 인류에 필요한 진리를 우리가 꺼내야 돼. 이게 이제 성장해가지고 이제 새로운 비전을 내놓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기업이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나가면 인류에 필요한 이런 새로운 아젠다 길을 찾아야 된다. 근데 이런 것들을 내가 아까 전에 이야기했듯이 우리 박사님들이 이런 걸 연구를 한 개도 못 한 거예요. 왜? 소질은 다 가지고 있는데 키를 따줄 사람이 없다. 그게 누구? 이 아주 위대한 인재들을 키워놓고 여기 스승이 없다. 이면서. 지식인과 재주꾼만 우글우글하지 길을 찾아주는 스승을 못 만났다. 어. 어, 그래서 지금 우리 국민들이 힘들게 살 수밖에 없는 거를 그냥 보고 있다. 음. 근데 요런 일이 지금 벌어, 이게 뭐 짧은 시간에 내가 이야기하려니까 두서 없이 했는지 모르지만 이걸 지금 다 풀어내야 됩니다. 응. 인자 박사님들이 우리 베이비 부모들 박사님들부터 엑스세대 박사님들이 전부 다 우리가 이런 걸 연구를 안 하게 되면 당신들이 설 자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응. 해야 돼. 내한테 오면 내가 도와줄 테니까. 당신들이 실적을 만들 수 있도록. 응. 새로운 패러다임 하나만 나오면 당신들 삶만 좋아지는 게 아니고 백성들이 삶이 좋아지고 인류의 해답이 광명을 일으킵니다. 답 하나가 광명을 일으켜. 경제 네가 벌라 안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요. 창조 이래로 지금 이 지구촌의 경제를 이만큼 일으켜 놓은 적이 없어요. 엄청나게 많아요, 경제가. 근데 경제가 멈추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 쓸 사람들이 안 나오니까. 어. 경제는 삼십 퍼센트만 돌아요? 칠십 퍼센트는 정지돼 있어요, 지금. 왜? 쓸 사람들이 안 오니까. 신패러다임을 찾아갖고 나오면 여기다 투자할 경제가 인류에 어마어마한 경제가 있습니다. 그게 신패러다임을 찾아야 되는 그러한 민족이 대한민국 사람들이에요.
응. 최고의 지식인들과 최고의 똑똑한 사람들과 최고의 재주를 가진 사람들. 이 사람들이 세계가 필요한 걸 다 찾아낼 수 있는 환경에 지금 다 성장대가 있다. 어. 근데 그걸 못 이끌어주는 겁니다.